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세상 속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아멘이라고 써주시면 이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됩니다. 이제 핸드폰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갈멜산에서 불을 내렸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를 기억하십니까? 그는 홀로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대결하여 승리했던 믿음의 용사였습니다. 하늘 문을 열어 비를 내리게 했고 죽은 자를 살려내기도 했던 기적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그를 우러러보았고 그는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도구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엘리야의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세벨이 그를 죽이겠다는 협박을 했을 때 그 강인했던 선지자의 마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불안과 숨막히는 공포가 그를 덮쳤을 것입니다. 하루 꼬박 길을 걸어 도착한 곳은 황량한 광야의 한 로뎀나무 아래였습니다. 그곳에서 엘리야는 털썩 주저앉아 하나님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는 절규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좋은 사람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선지자가 이제는 어린아이처럼 두려워 떨며 탈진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기록한 최초의 공황과 우울의 증상일지도 모릅니다. 엘리야가 믿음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그가 하나님을 배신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너무나 지쳤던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와 위협 앞에서 육체와 마음의 한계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너는 선지자가 왜 그리 믿음이 약하냐라고 혼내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천사를 보내어 그를 어루만지셨습니다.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을 두시고 그가 먹고 다시 잠들도록 기다려주셨습니다. 어루만지고 먹이고 재우기를 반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병든 마음을 말씀과 쉼으로 치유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엘리야처럼 로뎀나무 아래 쓰러져 계십니까? 이유 없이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식은땀이 흐르십니까? 사람 많은 곳이나 터널 엘리베이터에 들어가면 숨이 턱 막혀 오십니까? 갑자기 죽을 것 같은 공포가 밀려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에 빠져 계십니까? 남들은 꾀병이다, 마음이 약해서 그렇다, 심지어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혼자 가슴을 치며 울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숨을 못 쉬겠습니다. 라고 매일 밤 절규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공황장애는 믿음이 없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엘리야처럼 너무 치열하게 살아오셨기에, 너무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오셨기에 잠시 탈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을 책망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어루만지러 오셨습니다. 천사를 보내 엘리야를 위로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영상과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지친 심령을 어루만지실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하나님이 처방해 주시는 평안의 말씀 45구절과 공황을 이겨내는 7가지 적용점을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글자가 아닙니다. 불안한 뇌파를 잠재우고 요동치는 심장 박동을 편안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수면제보다 더 강력한 평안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먼저 45구절의 말씀을 시편, 선지서, 복음서, 서신서 순으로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눕거나 기대어 앉으십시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으십시오. 지금부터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호흡 속으로 들어갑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말씀입니다. 불안한 영혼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의 노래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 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잠깐 깊은 숨을 쉬십시오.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입니다. 선지서 말씀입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말씀이 여러분의 심장 박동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다. 복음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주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지금 여러분 곁에 서서 손을 잡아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서신서 말씀입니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성령님의 처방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린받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지금까지 45구절의 말씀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불안한 세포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참된 안식을 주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말씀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공황장애를 이기는 데 적용할 수 있는지 실제 믿음의 선배들의 간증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이웃의 이야기이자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열심히 살아서입니다. 공황장애를 겪는 많은 성도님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증상 그 자체보다 자책감입니다. 내가 기도를 안 해서 그런가, 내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되나 라며 스스로를 정죄합니다. 하지만 공황장애는 뇌의 경보장치가 잠시 오작동하는 것일 뿐 영적인 타락이 아닙니다. 오히려 책임감이 강하고 남을 배려하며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에게 자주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몸이 이제 좀 쉬어야 해라고 보내는 강렬한 신호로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대구에 사시는 68 김장로님 이야기입니다. 김장로님은 평생을 교회 건축위원장으로 남전도회 회장으로 누구보다 앞장서서 봉사하셨던 분입니다. 자수성가하여 사업도 크게 일구셨고 자녀들도 번듯하게 키워내셨습니다. 주변에서는 믿음의 거목이라고 칭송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여름 주일 대예배 대표 기도를 하러 강단에 올라가셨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고 심장이 터질 듯이 뛰면서 숨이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를 잡은 손이 덜덜 떨렸고 결국 기도 한마디 못하고 강단에서 주저앉으셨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갔지만 심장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습니다. 공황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김 장로님은 그날 이후로 심각한 우울증에 빠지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보다, 장로가 되어서 덕이 안 된다며 교회 나가는 것도 두려워하셨습니다. 방 안에만 틀어박혀 계신 장로님께 담임 목사님이 심방을 오셔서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장로님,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장로님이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동안 교회를 위해 너무 무거운 짐을 혼자 지고 오셔서 하나님이 그제 좀 쉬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말 한마디에 장로님은 어린아이처럼 펑펑 우셨습니다. 자신의 병을 벌이 아니라 쉼의 신호로 받아들이기 시작하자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완치되셔서 자신처럼 마음이 아픈 성도들을 위로하는 상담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를 용서하고 받아들이십시오. 두 번째, 영혼의 호흡과 육체의 호흡을 연결하십시오. 공황 발작이 오면 가장 먼저 과호흡이 오거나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듭니다. 이때 억지로 숨을 쉬려 하면 더 답답해집니다. 육체의 호흡을 조절하며 그 호흡에 짧은 기도를 실어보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며 주여, 천천히 내뱉으며 평안을 주소서라고 마음속으로 되뇌십시오. 이것은 뇌에게 지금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말씀과 연결된 호흡은 실제적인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시편 42장 5절. 부산에 사시는 70세 최권사님 이야기입니다. 권사님은 3년 전 남편과 사별하신 후 밤마다 찾아오는 죽음의 공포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자려고 누우면 천장이 내려앉는 것 같고 가슴이 답답해져서 벌떡 일어나 창문을 열고 찬바람을 쐬어야만 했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하루도 못 주무셨습니다. 어느 날 권사님은 기도원에서 예수호흡법이라는 것을 배우셨습니다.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며 나의 피난처 예수님, 4초 동안 숨을 멈추고 주님을 생각하고 8초 동안 길게 내뱉으며 모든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라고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잘 쉬어지지 않아 힘들었지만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이 호흡 기도를 반복하셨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릴 때마다 손을 가슴에 얹고 호흡에 맞춰 말씀을 암송하셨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이 지나자 수면제 없이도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작이 올 것 같은 조짐이 느껴지면 바로 하던 일을 멈추고 이 호흡 기도를 통해 평안을 되찾으십니다. 권사님은 말씀하십니다. 숨 쉬는 것 자체가 기도였습니다. 숨이 가빠올 때 당황하지 말고 기도의 호흡을 시작하십시오. 세 번째, 최악의 상상을 멈추고 말씀의 팩트를 붙드십시오. 공황장애는 예기 불안이라는 것이 더 무섭습니다. 또 그러면 어떡하지, 이러다 미치는 거 아닐까, 이러다 심장마비로 죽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에 꼬리가 꼬리를 뭅니다. 이것은 사탄이 주는 거짓말입니다. 공황 발작으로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미치지도 않습니다. 단지 교감신경이 과민 반응하는 것뿐입니다. 거짓된 상상이 들어올 때 멈춰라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대치해야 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말씀의 사실을 붙잡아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마태복음 10장 31절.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55 집사님 이야기입니다. 집사님은 지하철이나 터널을 지날 때마다 극심한 공포를 느끼셨습니다. 여기서 전철이 멈추면 나는 질식해 죽을 거야. 사람들이 나를 밟고 지나갈 거야 라는 끔찍한 상상이 머릿속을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몇 년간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못하고 택시만 타거나 걸어 다니셨습니다. 그러다 성경 통독을 하던 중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집사님은 자신의 두려움이 하나님보다 상황을 더 크게 보는 불신앙임을 깨달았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훈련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공포가 밀려올 때마다 이어폰을 꽂고 큰 소리로 찬양을 듣거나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셨습니다. 나는 죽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 이것은 뇌의 착각이다 라고 계속해서 선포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한 정거장, 그 다음은 두 정거장. 거짓된 상상이 들 때마다 말씀의 검으로 끊어내는 연습을 통해 지금은 매일 지하철을 타고 봉사활동을 다니십니다. 여러분의 생각 속에 들어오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말씀으로 차단하십시오. 네 번째, 혼자 숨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공황장애 환자들은 증상을 들키는 것을 부끄러워하여 숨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숨으면 병은 더 깊어집니다. 가족에게, 구역 식구에게, 그리고 전문의에게 솔직하게 상태를 알리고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나 지금 좀 힘들어 기도해줘 라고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의 짐을 지라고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약물 치료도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입니다. 약을 먹는 것을 믿음 없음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수원에 사시는 59 정집사님 이야기입니다. 정집사님은 30년간 운영하던 가게가 어려워지면서 공황장애와 불면증이 찾아왔습니다. 가장으로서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 가족들에게도 숨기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화장실에서 몰래 울고 차 안에서 비명을 지르며 견뎠습니다. 그러다 결국 쓰러지셨고 가족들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와 자녀들은 왜 진작 말하지 않았느냐며 집사님을 안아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집사님은 병원 치료를 시작하셨고 구역 예배에서도 솔직하게 기도 제목을 나누셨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구역 식구들 중에 사실 나도 공황약을 먹고 있다, 나도 우울증으로 힘들었다 며 고백하는 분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오픈하자 그 구역은 서로를 위해 눈물로 중보하는 가장 뜨거운 치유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집사님은 내 약함을 자랑하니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렀다고 고백하십니다.
혼자 싸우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곁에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오늘 하루 분량의 은혜만 구하십시오. 불안은 대부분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옵니다. 내일 또 아프면 어떡하지? 평생 이렇게 살면 어떡하지? 예수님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공황장애를 이기는 비결은 오늘 하루 더 나아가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무사히 보냈다면 그것으로 충분히 감사하십시오. 먼 미래를 미리 당겨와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마태복음 6장 34절. 광주에 사시는 62 박집사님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찾아온 공허함과 노후에 대한 막막함이 공황장애로 이어졌습니다. 앞으로 20년, 30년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하다 보니 숨이 막혔습니다. 박 집사님은 오늘 감사 노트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거창한 계획을 세우는 대신 오늘 아침 눈을 뜬 것, 밥을 맛있게 먹은 것, 산책하며 꽃을 본 것, 아주 사소한 하루의 일상에 집중했습니다. 불안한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주님이 알아서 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며 끊어냈습니다. 하루하루를 쪼개서 살다 보니 어느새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박 집사님은 복지관에서 배식 봉사를 하며 그 누구보다 활기찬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미래의 짐을 내려놓고 오늘 주신 만나에 감사하십시오. 여섯 번째, 두려움의 자리를 찬송으로 채우십시오. 공포가 엄습할 때 소리내어 찬양을 부르는 것은 영적인 공기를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고 두려움은 찬송을 뚫고 들어오지 못합니다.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사울의 악신이 떠나간 것처럼 찬양에는 치료의 능력이 있습니다. 가사가 있는 찬양을 크게 틀어놓고 따라 부르십시오. 곡조 있는 기도가 여러분의 심령을 강하게 붙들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가수 찬송하리로다. 시편 28장 7절. 강원도에 사시는 65 한 권사님 이야기입니다. 권사님은 혼자 계실 때 공황 발작이 자주 왔습니다. 조용한 집에 혼자 있으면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려도 심장이 뛰었습니다. 권사님은 불안할 때마다 찬송가 412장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처음에는 목소리가 떨리고 숨이 차서 제대로 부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10번, 20번, 100번을 반복해서 불렀습니다. 목이 쉬도록 찬양을 부르다 보니 어느새 가슴을 짓누르던 돌덩이가 사라지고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제 권사님의 집에는 하루 종일 찬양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불안이 문을 두드릴 틈을 주지 않고 찬양으로 채워버리신 것입니다. 두려움이 올 때 입술을 열어 찬양하십시오. 어둠이 즉시 떠나갑니다. 일곱 번째, 피난처 되신 하나님 품으로 숨으십시오. 가장 안전한 곳은 이불 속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개 아래입니다. 공황장애 환자들은 안전한 장소를 찾습니다. 집, 차 안 혹은 특정 사람 옆. 하지만 세상의 어떤 곳도 영원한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오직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시편 91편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발작이 올 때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파고들듯이 하나님 품으로 파고드십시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시편 91편 1절. 청주에 사시는 60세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목사님은 성도들 앞에서는 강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공황장애로 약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설교단에 서는 것이 죽기보다 두려운 날들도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강단에 올라가기 전 항상 시편 91편을 10번씩 낭송하셨습니다. 자신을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가 필요한 연약한 어린 양으로 낮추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숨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저를 덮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 품에 숨었을 때 강단에서의 공포가 사라지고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지금도 자신의 약함을 통해 성도들을 위로하며 말씀의 능력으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안전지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공황장애를 이기는 45구절의 말씀과 7가지 적용점을 나누었습니다. 첫째, 공황장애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쉼이 필요하다는 신호임을 받아들이십시오. 둘째, 호흡에 기도를 실어 영혼과 육체의 숨을 고르십시오. 셋째, 최악의 상상을 멈추고 말씀의 팩트를 붙드십시오. 넷째, 혼자 숨지 말고 가족과 공동체 의사에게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섯째, 미래의 걱정 대신 오늘 하루의 은혜에 집중하십시오. 여섯째, 두려움의 자리를 찬송으로 채우십시오. 일곱째, 세상의 안전지대가 아닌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십시오. 이 7가지를 기억하며 하루하루 평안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유 없는 두려움과 심장의 떨림으로 고통받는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엘리야를 어루만지셨던 그 손길로 지금 이들의 머리와 가슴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게 하옵소서. 공황이라는 거친 파도가 몰려올 때 주님이 배 안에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뇌의 잘못된 신호는 차단하여 주시고 요동치는 자율신경은 예수의 이름으로 잠잠해질지어다. 불안의 영은 떠나가고 하늘의 평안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약물 치료를 받는 성도들에게는 약효가 잘 듣게 하시고 상담과 치료의 과정 속에 주님이 친히 의사가 되어 주옵소서. 밤에 자리에 누울 때 단잠을 주시는 여호와의 품에 안겨 평안히 눈 감게 하옵소서. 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한 후에 오히려 같은 아픔을 겪는 자들을 위로하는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주변에 말 못할 불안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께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숨을 쉬게 하는 산소 호흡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주여 내 영혼의 평안을 주옵소서, 나는 주님 안에서 안전합니다 라고 고백해 주세요. 입술의 고백이 뇌를 바꾸고 상황을 바꿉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불면증을 사라지게 하는 잠자리 묵상 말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을 꼭 설정해 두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샬롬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샬롬.